민경욱! 민경욱!
장갑 한 장만 주세요. 장갑 한 장만. 제가 드릴게요. 추울 텐데. 아니. 자, 안녕하십니까. 민경욱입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예. 어제는 영하 18도까지 서울이 내려갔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영하 10도를 오르내리는 아주 추운 날씨입니다. 그런데도 여기 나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미국의 상황 때문에 여러분들이 속상하시거나 실망을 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을 위해서 애쓴 것이 아닙니다. 미국에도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사실, 그 사실이 놀라웠던 거고, 그런 부정선거를 미국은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것을 저희들이 보기 위해서 참고를 했었죠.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미국 캐피탈 힐 국회의사당에 지금 누군지 모를 사람들이 들어가서 난동을 피웠고, 그것 때문에 전세가 단번에 역전된 것 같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미국 사람들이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먼저 국회의사당에서 의원들이 다음번에 대통령이 누구냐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이 사람들이 맡은 역할들이 다 있었는데 결국은 부정선거에 대한 목소리가 높았습니다만 그것을 뒤집지 못한 것으로 지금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 1월 20일까지 지금 임기가 남아 있습니다. 1월 20일이면 미국 헌법에 따라서 차기 대통령이 취임을 해야 합니다. 그때까지 어떤 일이 있을지 우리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일단 미국에서도 부정선거가 있어서 지금 대난리가 났었다, 이런 거고요. 지금 그 사람들은 결정이 나서 지금 바이든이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와중에서도 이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남은 사람들이 얼마나 노력을 할 것이냐, 그것을 우리들이 봐야 하겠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지난 4월 15일 날 당선이 결정돼서 지금 의정생활에 열심히 임해야 될 사람들이 지금 길거리에서 나와서 이렇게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이 옳지 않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 추운 날 지금 4.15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이런 깃발을 들고 여러분들이 추운 날에도 행진을 벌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게 부정선거뿐만이 아니고 지금 독재 방역 독재가 시작됐습니다.
예, 백호님 반갑습니다. 미궁소망 사랑님 반갑습니다. 엘리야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달에 지금까지 지난해 2월부터 지금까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돌아가신 한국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지 아십니까?
엘리사님 반갑습니다. 뱀님 반갑습니다. 주시님 반갑습니다.
600명에서 넘어서 이제 1000명이 됐습니다. 1000명이라는 많은 숫자에 우리 한국인들이 돌아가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 달에 우리나라에서 한 달에 이런저런 생활고에 못 이겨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살자가 몇 명인지 아십니까? 한 달에 1000명입니다. 한 달에 1000명이 돌아가십니다. 그 경제난에 또 여러 가지 거치는 생활고에 또 이 외로움에 이런 것을 견디지 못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분의 숫자가 한 달에 바로 1000명입니다. 우리가 독감으로 인해서도 그렇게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고 암 때문에도 그렇게 많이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지금 1년 동안 돌아가신 분이 1000명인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과연 이 사람들이 지금 사람들을 9명 이상 모이지 못하도록 할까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권이 위험하니까, 이 정권에 대한 불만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겁니다. 이른바 촛불 정권으로 정권을 잡은, 촛불 혁명으로 정권을 잡은 이들이 사람들의 그 불만이 모여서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집회를 하거나 시위를 하면 그 힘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사람을 모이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9명이 모여서 위험한 거라면은 경찰관들은 사람이 아닙니까? 경찰관들은 사람이 아니에요. 9명 이상 이렇게 우리 9명 있는데 10명씩 11명씩 나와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비켜가는 사람입니까? 이게 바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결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이 부정선거는 하루속히 우리가 양당 간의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사람 중에는 얘기합니다. 지금 Follow the Party가 어떻게 된 것이냐. 다음에 며칠 전에 얘기했던 이 개표 방송이 개표보다 앞섰던 일은 어떻게 된 것이냐. 그 후속이 궁금하다라고 얘기합니다. Follow the Party는 지금 공개리에 여러분들의 반박을 할 수 있는 공론의 장으로 올라왔습니다. 공론의 장으로 올라온 것은 한국의 공론의 장으로만 올라온 것이 아니고 국제사회에 영어로도 그 논문이 발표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하면 되는 거예요.
반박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거에 헛소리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미국에 있는 하와이에 있는 그 대학교에서 교수가 얘기했습니다. 통계학과 교수가 이런 시비가 있고 이런 학술적인 주장이 있다. 그 주장이 맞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주장과 우리 부정선거에 대한 싸움을 하는 것은 외로운 싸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게 그냥 잊고 지나가면 좋은 것입니다. 프랑스에 어떤 문학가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비가 내리는 날에 지금 독일군이 쳐들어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자기가 도망가지 않으면, 피하지 않으면 독일군에 잡혀서 목숨을 잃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나가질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깥에는 진눈깨비가 내리고 춥고 자기가 옷을 껴입고 도망을 갔어야 됐는데 자기가 앉은 곳은 난로가 있고 따뜻하고 아늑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아늑한 것을 찾았죠. 아늑한 것을 즐기면서 가만히 있다가는 이 독일군에게 잡혀서 죽을 뻔했었습니다. 그런데 동료들의 도움으로 다행히 도망을 가서 목숨을 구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이 추운 날에 이곳에 나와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이렇게 깃발을 들고 추운 곳에 사람들의 눈총을 받아가며 행진을 하고 싶은 사람이 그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옳은 것을 위해서 애를 써야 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지난 선거가 부정이었다라는 가능성이 다만 1000분의 1이라도 있더라도 그것은 민주주의를 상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2주일 앞에, 2주일 뒤면 우리들이 500페이지에 가까운 국제조사단의 부정선거 보고서가 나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제 2주일이 있으면 500페이지에 가까운 4권의 보고서가 나오게 됩니다. 그 안에는 여러분들 얘기하는 Follow the Party도 있을 것이고, 다음에 부정선거 개표가 있기 전에 개표방송이 먼저 있었던 기가 막힌 상황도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많이 알 수 있도록, 국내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특별한 방법으로 그 발표를 하겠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미국 상황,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습니다. 이제 20일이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야 될지도 모르는 그 사람이 얘기를 했습니다. 부정선거, 적법한 투표지만 개표를 하도록 하는 일에 자기는 싸워왔다. 이 싸움은 이제 시작됐을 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 거룩한 싸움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기대를 갖고 미국을 바라봤습니다마는 미국에서도 이제 싸움이 시작됐다. 이 어려운 싸움이 시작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과 미국 사람 공의 용기를 잃지 말고 우리가 증거에 입각해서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사실을 밝혀나가는데 우리의 힘을 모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부정선거에 덕을 보는 사람들은 이 부정선거가 밝혀지는 것이 얼마나 큰일이겠습니까? 이 다들 여러분들 들고 다니시는 팻말 위에 써 있습니다. 4.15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지난 1960년 3.15 부정선거 때 최인규 내무부 장관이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선거가 없으면 민주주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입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우리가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기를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언제 어느 때라도, 자, 우리의 일은 우리가 해결합니다. 미국의 일은 미국이 해결합니다. 미국이 잘 해결됐으면 좋았을 일일 것이라 그들은 그들의 어려운 싸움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많은 응원을 해주었습니다만은 그 응원이 우리들의 정성이 모자랐는지 지금 그들은 약간 불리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대법원에서 우리의 법정 싸움을 계속하고 있고, 이렇게 우리가 아스팔트에서 집회를 통한 싸움을 계속하고 있고 국제적인 투쟁의 노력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용기 잃지 마시고 서로 옆에 계시는 분들 다독여가면서 우리 북돋아가면서 용기를 북돋아가면서 이 싸움의 끝을 향해 용기 있게 전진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존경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시간이 금방 지나갔네요. 미국에서 지금 저 좌파와 우파의 싸움은 우리 한국, 비단 한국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좌파와 우파의 싸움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여러분, 지금 미국은 미국 대통령보다 훨씬 더 힘이 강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빅테크라고 불리는 이 SNS 거대 기업, 우리로 말하면은 카카오톡 같은 그런 회사들입니다. 트위터의 도시라는 사장이 있고요. 털보, 턱수염을 이렇게 더부룩하게 기른 도시가 있고, 페이스북에 저커버그가 있습니다. 페이스북 말고 인스타그램에도 있고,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다음에 뭐 또 하나의 네 개의 빅테크가 이 대통령의 계정을 다 말소시켰습니다. 영원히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8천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가지고 있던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계좌가 없어졌습니다. 계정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마디만 해도 거기에 이거는 사실과 다릅니다. 이거는 쟁점이 뭐 빗나갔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토를 달던 그 사람들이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 완전히 계정을 없애버렸습니다. 우리보다 더 이 표현의 자유를 중요시 여겼던 것이 미국입니다. 그 미국이 수정헌법으로 이 표현의 자유를 막는 것은 그 누구도 할 수 없다. 원래 만든 헌법에 수정을 해가지고 그 표현의 자유를 끼워 넣었던 그 미국에서 지금 대통령부터 말을 하지 못하게 입을 막아놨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저 자료를 보니까 1년 전에 이 도시 트위터 사장을 앉혀놓은 미국 상원의 청문회가 있었는데 공청회 때 한 여자가 나와서 방청석에서 얘기를 합니다. 도시는 거짓말장이다. 미국에서 여러 가지 욕이 있지만 미국에서 가장 큰 욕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죠. 거짓말장이라는 겁니다. 저 사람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다. 지금 이 트위터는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대통령직에서 내려오게 할 것이다. 다음에 선거에 개입해서 좌파가 당선되도록 할 것이다 라고 소리를 치다가 쫓겨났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1년 뒤에 그걸 다시 틀어주면서 얘기를 합니다. 내가 그렇게 예고를 하고 예언을 했었다. 그때 사람들은 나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었다. 지금 어떠냐? 지금 보면 그때 나의 말이 예언이 되지 않았느냐? 지금 트위터 또 페이스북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말할 자유를 완전히 몰수했습니다. 없애버렸습니다. 이제 대통령 어디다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팔러라는 트위터를 대체할 수 있는 SNS 계정으로 지금 플랫폼을 바꾸고 있습니다. 바꾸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 이 한국에서도 지금 사람들을 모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미국은 어제 그저께 수십만 명이 모여서 그렇게 집회를 벌이고 시위를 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10명 이상 이 공간에 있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경찰이 한 10명 넘게 있네요. 둘, 넷, 여섯, 8명. 10명 넘게 우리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5명이나 10명 모이면 정말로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다. 이러면 이 자리에 경찰이고 뭐고 이렇게 있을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다 우리의 입을 막기 위해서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내일 모레 월요일 종로 경찰서에 바로 이 사람들이 저를 집회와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박주민이라는 이 앞에 북한 사람처럼 훈장 줄줄이 달고 다니는 거지 같은 이 박주민이 저를 고소를 했습니다. 고소고발을 했어요. 그 혐의로 지금 종로 경찰서에 가서 10시에 출두를 해서 조사를 받습니다. 물론 아무 죄가 없다는 것이 밝혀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천부의 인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인권으로 인간으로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인권이 있습니다. 존중받을 권리, 표현의 자유, 남으로부터 억압받지 않을 자유, 이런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 자유를 억압하려는 그 어떤 세력과도 여러분들은 분연히 일어나서 싸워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부정선거를 위해서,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싸우는 그 이유도 바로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자유의사로 간접 민주주의로 국회에 나가서 우리의 목소리를 내줄 사람을 뽑는 그 위대한 우리의 참정권이 이 일부 불순한 세력으로부터 그런 권리가 훼손됐기 때문에 우리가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기 잃지 마시고 미국 트럼프의 일은 미국에서 해결돼야 하는 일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좋아서가 아니고 미국이란 민주주의 종주국에서 민주주의의 뿌리가 되는 선거제도가 잘못되고 있다. 그 선거제도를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가 싸워야 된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의 선거제도를 바로 해야 하는 그 의무는 그들의 어깨 위에 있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4월 15일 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9개월째 싸우고 있습니다. 이 싸움의 끝이 우리의 승리로 기록될 수 있도록 이 추운 날에도 싸웠듯이 우리 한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싸워갑시다. 오늘 2시간 동안 이 추운 데서 나와서 싸워주신 여러분 애국 시민들께 저의 가슴속에 가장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존경의 인사 말씀을 올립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